오디오가 비는 게 참 어색하네요.
아, 혹시 방송하십니까? 방송하시냐고요?
네.
어?
아니,
아니 왜 이래? 그니까 니 사는 거 찍으러 왔다니까?
아니, 카메라를 들이대면은 뭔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릴 때부터 어른들은 서울에 가야 성공한다고 했다. 동네에서 공부를 제일 잘하던 재용이도, 연예인이 되고 싶던 미연이도, 체육을 좋아해 트레이너가 된 정태도 모두 서울로 왔다. 그리고 이 자식도.
야! 안녕.
안녕.
아, 출근하셨다 하시네요.
아, 예, 아.
뭐 너무 출근한 거 아니야?
일하러 가는데 멋있게 입어서 뭐합니까?
이 자식과 나는 재수학원에서 만났다. 양산시 하북면 삼수리. 왜 재수학원을 삼수리에 만들었는지 아직도 의문이다. 어쨌든 삼수를 피해 우리는 서울로 왔다.
예능에서 다 그 각본 짜고 콘티대로 하는데.
우리 우리 각본 콘티 없잖아 지금.
그치?
김규백. 이 녀석은 아나운서 준비생이다. 공부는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드립은 좀 친다.
요즘 표현으로 핫하다고 안 하는데.
아 그래? 핫하는 거 아니야?
떡상했다. 여러분들 표현으로 뭐 핫하다 그러는데 굉장히 올드한 표현이다.
아, 요즘 떡상한 과학자.
어, 과학계에서 떡상한 과학자다.
수업 안 듣냐?
수업 안 됐지. 이거 아니었으면 이거 켜놓기만 하고 화면을 띄워놓지도 않아요. 이런 거 봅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개꿀쇼.
어.
일단 뉴스 프로그램 자체를 그렇게 즐겨보진 않는데 필요에 의해서 보는 느낌? 이슈를 팔로잉하기 위해서.
머리 잘랐네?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잘랐어요.
보통 얼마나 자주 깎지?
보통 한 이, 삼 주에 한 번 깎긴 하는데 자주 깎아야죠.
아우, 자주 깎네.
좀 깔끔하게 그래야 되는데.
아니 서울 미용실비 좀 비싸지 않나?
커트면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익숙해졌죠, 그 가격대. 군 전역 후에는 맨날 이제 공짜로 깎다가
<laughs> 맞다.
돈 주고 깎으려니까 좀 적응이 안 되긴 했는데 이제는 받아들이고 있죠.
아니 왜 존댓말 해?
카메라 있잖아.
아니 나한테 하는 걸 편하게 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배고파. 배고프네. 냉장고 왜 이래?
빠라바람
이게 집에서 안 나가니까 반찬을 좀 보내줘가지고 이렇게 해먹고 밥은 제가 합니다. 여기 밥솥도 있죠?
무슨 반찬을 보내셨다는 거지?
이런 거는 이제 동생이 택배로 보내준 거고, 이거 집에서 고기랑 같이 볶아 먹으라고 보내준 건데 고기는 여기 있고 냉동실.
아, 아, 어, 어호라. 어, 국물.
그리고 이거는 딸기잼인데,
뭐야 이게? 어우,
딸기잼 가끔은 해먹는데 혼자 살다 보니까 해놓으면은 상하더라고.
어우 깜짝이야.
아,
서울살이에 대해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해보았다.
지금 질문 생각 안 나지?
나는데?
그래.
한 달 생활비가 얼마 드는데니?
월세 십만 원, 공과금 하면 오만 원 정도, 그리고 엘에이치에 내는 이자 십만 원, 뭐 기타 부대 비용 하면은 고정 지출은 한 사오십만 원 되는 것 같고, 식비나 뭐 술도 마시고 한 달에 한 백만 원 정도 안 되게 쓰는 것 같아요.
어, 적지 않게 쓰네. 백만 원 어디서 니 벌나 지금? 알바한다 이가?
알바도 하고 아무래도 집에서도 좀 보내주고.
아, 집에서 아직 번다고? 아, 받는다고?
어, 어,
나이가 몇 살이지?
스물여섯.
알바는 언제 하는데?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금요일에는 나오지 말라고 해가지고 토일만 가고 있지.
아나운서 준비하고 있다고 했나?
아하.
그것도 돈 많이 들지 않나?
구체적인 액수를 설명해주긴 좀 그렇지만 오 개월 과정에 거의 대학교 등록금 수준이다. 그래서 그때는 휴학을 하고 학교 도서관에서 근로장학생을 nine to five로 풀타임 하면서 생활을 했어.
오, 그, 아 근데 아나운서 되려면 수업 안 들어도 되나?
음. 전혀 상관없어.
일 학년 일 학기 학점 몇인가요?
일 학년 일 학기 학점 이 점 구일입니다.
아우, 사 점 오 만점? 음, 준수하네.
준수하지.
계속 서울에서 살고 싶어?
서울에서 살다 보니까 문화시설이나 아니더라도 서울에서 누릴 수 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서울에서 살 수 있다면 서울에서 살고 싶지.
뭐가 제일 좋은데?
서울에 있어서 뭐가 좋다기보다는 서울에 있다가 지방에 내려가면 할 게 없는 느낌?
마산에 가면?
음.
왜? 네가 뭘 그러면 뉴스밖에 더 보나?
아니, 그거는 지금 뉴스는 친구들도 거의 서울에 있고 독립영화나 예술영화 이런 것도 보는 편인데 그런 것들은 왜 반응이 이렇지?
<laughs> 어.
어.
아니 미안.
지방 가면은 거의 못 보니까.
근데 그렇다고 서울에서 살고 싶다고?
그렇다고 서울에서 살고 싶다 싶은 게 아니라 불편하다고 지방에 내려가면. 당장 발걸음이 닿는 거리에 뭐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다는 게 사람들이 서울을 못 떠나게 하는 그런 이유인 것 같은데.